안녕하십니까. 우물안 청개구리입니다. 오늘도 아들하고 같이 주식 영상 한번 찍습니다. 아들 뭐 궁금한 거 있어?
아, 네. 주식 투자, 후회하지 않을 투자를 하라.
응.
이거에 대해서 좀 설명해 주세요.
아, 주식 투자 후회하지 않을 그럴 투자를 하라. 야, 아들 어떻게 질문 사항이 아주 그냥 상당히 한 단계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되어 간다 요즘.
어, 네.
이거 아빠 날이 더운데도 이게 이 부채로 이렇게 한번 해보고 아빠가 갑자기 그 질문을 들으니까 진땀이 나네. 어떻게 아빠가 이 썰을 풀어야 아들이 조금 이해가 될까 싶어서.
음,
아, 조금 생각 좀 해봐야 되겠네. Let me pull myself네. 어, 그래. 생각났다. 주식 투자 이거, 어? 후회하지 않게끔 해야 돼. 젊었을 때, 참 그냥 헛되이 시간 낭비하고 그냥 없는데 헛된 짓 하고 돌아다니면 나중에 후회되지.
그렇죠.
어? 아, 내가 젊은 혈기에 그 뭐 하려고 그렇게 그냥 쓸데없는 짓 그렇게 시간 낭비하고 객기를 부렸나. 지금으로 보면 자기가 가만히 생각하면 정말 우습게 한심하잖아.
<laughs>
주식 투자도 똑같대. 그게 다 그 때가 있고 그 주식 투자 해가지고 물을 가둘 때가 있단 말이야. 아빠가 어렸을 때 시골에서 농사 지내서 살았잖아. 내 눈에 물대기라는 말이 있어. 어, 물이 이렇게 흘러간다. 줄줄줄 흘러가고 있잖아. 그러면 내 눈에 먼저 물을 대야 돼. 그렇죠. 이 논농사라는 거는 물 전쟁 아니야. 물을 확보 못하면 벼농사를 못한다니까. 모내기부터 해야 되는데, 아, 모내기를, 그 땅을 아무리 갈아 엎어놓으면 뭐해? 어, 물이 없으면 모를 못 내는다니까. 모를 못 심고. 그러면 그 농사 꽝이야. 뭐 아빠가 그런 걸 많이 봤다고. 이 물을 그래서 참 저수지에서 물을 끌어온다고. 이게 그 배수 관을 타고. 그런 막 이 농사 짓는 사람들이 서로 자기 논에다 물꼬를 튼다 그래. 물꼬를 대려고 막 싸움을 해. 물전쟁을 한다고. 물 이거에 따라서 그의 농사가 달린 거야.
음,
그러니까 이게 물 대려고 막 그냥 난리를 피운다니까. 그때 잠깐 지내버리면 농사 꽝이야. 그러니까 이게 주식 투자도 그래. 아니, 수익이 날 때 잘 그 관리를 해가지고 내 물권 물을 가둬야 되는데 그냥 가만히 내방쳐 줘버리면은 내 수익이 안 될 수도 있다 소리야. 주식 투자 후회하지 않으려면은 농부의 마음이라 해야 돼. 봄에 씨 뿌리고 그러고 여름에 그 뭐 모내기도 하고, 모내기 해놓잖아.
음,
또 김매기도 해야 되고 또 병충해 농약도 쳐주고 그리고 가을에 추수를 하잖아.
할 일 참 많네요.
요 단계를 잘 거쳐야 돼. 그래야만이 그 벼든 보리든 다 이게 추수를 해가지고 내 곳간에다 가마니에다 담아 놓을 수 있어. 그럼 겨울에 그 뭘 식량이 되는 거 아니야. 주식 농사 이거 봄에 씨 뿌리고 가을에 이게 수확하는 거 똑같다니까 이치가. 그 뭐 후회하지 않을 투자하려면은 농부의 마음으로 씨를 뿌리고 그 다음에 이렇게 주식이 잘 자라는지 좀 지켜봐 줘야 된다고. 이게 크는 나무를 조금 큰다고 안 큰다고 또 대강 잘라버리지 말고 진득하게 그래도 한 1년은 지켜봐야지 뭔가가 결과물이 있을 거 아니야. 과실이 달리든지 열매가 달리든지. 그래가지고 가을 되면 이제 추수를 한다 이거야. 추수할 때 또 추수를 안 하면은 너무 이게 시기를 놓쳐버리면 안 된다고. 적당한 추수 시기가 되면은 그냥 추수를 해야 돼. 더 욕심 부리지 말고. 거둬들여야 돼. 그렇지 않으면은 뭐 겨울로 넘어가 버리고 추수 시기가 지나버리면은 확 꽝이야. 그 다 때가 있는 거야. 아빠가 지내고 보니까 주식 투자 이거 후회하지 않으려면은 좋은 종목을 이게 사가지고 좀 오래 들고 가야 돼. 그래야 좋은 열매가 달리고 좋은 그 결과물이 생긴다니까. 너무 성급하게 생각하면 안 된다 이거야. 아빠가 그 전에 객장에 이렇게 나가보면은 막 그냥 오전에 샀다가 다음날 팔고 그냥 며칠 못 들고 와. 그 엉덩이가 가벼워가지고. 그렇게 해가지고 벌 수가 있겠어? 맹 지내고 보면 다 후회하고 그러지. 그때 좋은 종목 사가지고 좀 진득하게 기다렸으면은 두 배도 갈 수도 있고 세 배도 갈 수 있는데 겨우 5% 10%, 10%만 되면 달랑 그냥 팔아버려가지고 그거 찔끔찔끔 벌어가지고는 그게 수익이 되냐고. 그게 돈이 안 되지. 이 장사꾼도 똑같은 거야. 장사꾼도 어느 정도 수익이 남아야 돼. 예를 들어서 신발을 가게 하는 사람이 신발을 3만 원의 물건을 받아왔다. 그러면 한 거의 뭐 옛날 말이 있어. 장사는 꼽장사라고. 두 배 정도는 이렇게 예상을 하고서 팔아야 된다고. 그 3만 원에 가져온데 겨우 3천 원 붙여 10% 붙여가지고 팔아가지고는 그 부가세도 안 나와. 그렇게 해서는 장사가 안 되는 거야.
음,
주식 투자도 마찬가지야. 3만 원 샀는데 3천 원 남기려고 그 막 가전 애를 쓰고 그냥 막 그렇게 해. 그건 장사가 아니야. 주식도 장사라 그랬잖아. 이 후회하지 않으려면은 좀 크는 거를 지켜봐야 돼. 이거다 그러면은 나무가 왜 어느 정도 클 단계까지는 안 지켜보고 여기서 싸게 조금 이파 떡잎 두 개 생기면 그냥 잘라버려. 그게 뭐 댕강댕강 쳐버리면 뭐야 그게.
댕강.
아무것도 아니지.
장사꾼이 저기 뭐 평화시장이든 어디든 신발 도매로 물건 3만 원에 띄웠으면 아니 3,000원 남겨가지고 그건 뭐가 돼? 세금도 안 나고 아무것도 안 돼. 장사꾼은 그냥 꼽장사라는 말이 있듯이 그래도 5만 원, 6만 원 정도 받아요. 그래도 조금 남고 점심값도 하고 가게세도 내고 나중에 또 세금도 내고 그러는 거지. 장사가 주식 투자도 장사라 그랬잖아. 그래서 주식을 바닥에서 사가지고 왔으면은 좀 기다려 봐야 돼. 이게 좀 올라가지고 좀 한 50%, 70% 정도 남으면은 파는 거는 괜찮은데, 뭐 그냥 5% 15% 남아가지고 팔면 그게 뭐냐고. 그건 아무것도 아니야. 장사도 아니야. 그런 거는. 이 주식 투자 장사꾼의 원리라니까. 미리 다 이 어부 농부의 마음이야. 씨를 뿌려놓고 기다렸다가 그 좋은 열매가 되면은, 과실이 되면은 그때 수확을 해야 제대로 수확을 해가지고 수익을 남기는 거지. 어부들도 마찬가지야. 그물을 오늘 던졌지. 그러면 바로 다음날 가져가 건지면은 물론 뭐 고기가 걸려들 수도 있지만 한 며칠은 놔둬야 돼. 그래야 제대로 걸려가지고 그물을 얹으면, 걸어 올리면은 그래도 제대로 걸려있지. 주식 투자 후회하지 않으려면은 젊었을 때부터 투자 습관을 잘 들여야 돼. 댕강댕강 잘라서 이렇게 하는 거, 짧게 끊어치는 매매, 단타 이런 거 그게 좋은 게 아니야. 습관을 잘 들여야 돼. 진득하게 좀 들고 가야 그래도 좀 뭐 50%도 나든 70%가 나든 그렇게 수익이 나는 거지. 찔끔 먹을 거면 뭐하러 사고 있어. 그거를. 위험한 주식 투자는 위험 상품이라니까.
그렇죠.
사놓아가지고 그 조금 10%도 안 되고 그 남기를 그러고 그 주식 투자 위험한 데다 그 돈을 집어넣고 있어. 그래서 아빠가 하고 싶은 말은 아들도 이제 주식 투자할 때 정석 투자하고 이렇게 샀으면 좀 진득하게 기다려가지고 최소한도 50%, 예를 들어서 신발 장사하는 사람으로 치면 3만 원 가져왔으면 4만 5천 원, 5만 원 정도 되면 팔으라고. 아유, 그냥 3천 원, 2천 원 남아가지고 그거 뭐해? 아무것도 안 돼. 그렇게 그게 잦은 단타 매매, 이게 짧은 수익 찔끔찔끔 이렇게 먹는 거에 이게 습관을 들이고 익숙해져 버리면은 자본가의 길을 걷지 못한다 소리야. 자본가. 주식 투자는 자본가가 돼야지. 내가 일을 하지 않고도 밤에 잠을 자든 쉬어든 놀아도 돈이 들어오고 돈이 자꾸 돈이 또 돈을 벌어주는 거 아니야. 눈덩이처럼 돈을 만들어 오는 거지. 그게 주식 투자의 그 정말 그 좋은 점이지. 내가 굳이 일을 하지 않아도 돈이 돈을 벌어오는 거야. 그 주식 투자만큼 좋은 게 어디 있어. 가게를 얻을 필요도 없고 내가 출근할 필요도 없고 종업원을 둘 필요도 없고 공과금이라든지 전기요금 이런 거 신경 안 써도 되잖아. 심지어 세금도 생각할 필요가 없어. 그냥 다 그 증권사에서 다 그 해주는 거 아니야. 그냥 나는 오직 좋은 주식 사가지고 그 충분한 수익이 날 때까지 기다려주기만 하면 돼. 이것처럼 좋은 직업이 어딨어.
그 젊었을 때 그 습관만 잘 들여놓으면은 그 자본주의 그 혜택을 받아가지고 노후에 그냥 편안하게 살 수도 있고, 사람이 한 번 태어나지 두 번 태어나? 한 번밖에 없는 인생을. 그렇잖아. 내가 하기 싫은 일 억지로 하고 늙어서까지. 사람이 제일 비참한 게 그거야. 내가 하기 싫은 일을 억지로 일을 하는 거.
음,
늙어서도 봐봐. 젊었을 때 돈을 주식 투자든 뭐 생업이든 직장 생활이든 돈을 잘 못 모아 놓으면 어떤 일이 생기는 줄 알아? 이렇게 지금 여름 덥지? 아빠 더워가지고 이러고 있잖아.
아,
이 더울 때 더운 데서 일해야 된다니까. 또 추울 때는 추운 데서 일해야 되고. 그 사람의 인지상정이잖아. 추울 때 누가 한 대 찬바람 맞으면서 일하고 싶은 사람 누가 있어? 아무도 없지.
그쵸.
더울 때도 막 땀이 가만히 앉아서도 이렇게 삐질삐질 나 아빠가 이렇게 선풍기란다. 이거 부채로가 이러는데 뜨거운 데서 해갖고 떼약 빼져서 그 일할 사람 누가 있겠냐고.
음.
없지. 그러니까 젊었을 때 투자의 그 정석 투자, 투자의 습관을 잘 들여놔야 후회하지 않는 인생도 살게 되고 후회하지 않는 투자를 하게 된다는 거야. 아들 잘 들으라고.
아, 네.
이거 그냥 이게 그냥 뭐라 그러나 기뜸으로 이렇게 흘려들으면 안 돼.
아이동풍.
이 청춘이 잠깐이야. 잠깐 지나가 버린다고. 그때 막 어문짓하고 그냥 나무 밑에 앉아서 쉬었다가는 나중에 큰 코 다쳐. 아빠 조금 전에 한 말 있지. 더울 때 더운 데 일해야 되고 또 추운 때 추운 지역에서 일해야 되고 내가 원하지 않는 일을 해야 된다 이거야. 나이 먹어서 일하고 그 생계를 위해서 뭔가를 한다는 거 그거 비참한 거야. 그 원하지 않는 일. 마트에서 막 그냥 그 배달을 한다든지 또 뭐 어디 경비를 쓴다든지 그 내가 원하지 않는 일이잖아. 아, 나이 먹어서까지 그 뭐 그 돈의 노예가 돼가지고 그 막 나이 어린 사람 밑에서 굽신굽신 해야 되고 이거 비참한 거 아니야?
그쵸.
그러지 않으려면 주식 투자 젊었을 때부터 정말 제대로 해야 된다고. 정석 투자해가지고 그 투자 습관만 잘 들여놓으면은 늙어서까지 편안하게 내가 살 수가 있어. 험한 일을 하지 않아도 되고 위험한 작업 환경에 노출돼 가지고 내 목숨을 담보로 일을 하지 않아도 된다 소리야. 건설 현장이고 뭐고 까딱 잘못하면 자기 목숨 날아가는 수가 얼마나 많아. 뭐 그런 일이 허다하다고. 그러지 않으려면은 아예 처음부터 주식 투자 이거 제대로 배워야 돼. 제대로 터득하고 정석 투자하라고. 그냥 얕은 깨로 조금 시세 차에 그냥 맨날 여기서만 까딱까딱까딱까딱 이렇게 하지 말고 제대로 제대로 투자를 해가지고 노후가 이렇게 윤택하고 편안해지게 살아야 된다 이거야. 그렇지 않으면 노후가 비참해져. 비참하다는 말 아빠가 이게 자주 쓰는 말인데 노후가 비참한 것 친구는 인생이 불쌍한 게 없어. 젊었을 때는 그냥 막 진흙 탕에서나 뭐 어디 아주 농구등에서 처박혀 일해도 돼. 근데 늙어서까지 그거 하면은 그것이 계속되고 또 그것이 자식에게 이 가난이 대물림 되는 거는 비참한 거야. 아빠가 그래도 지금 그래도 어느 정도 그래도 기반이 되고 이렇게 여유롭게 살고 이러는 거는 아빠가 젊었을 때 그 모험을 많이 즐기고 그 험한 일을 하고 남이 안 가는 일을 간 거 아니야. 그러니까 아빠를 키운 거는 이 오늘 우물안 청개구리를 키운 거는 파란이 가난이야. 이 가난이 있었기 때문에 아빠가 지금 그래도 요렇게 그래도 더운데 더운 한데 때 앞에서 일 안 하게 되고 추울 때 벌벌 떨면서 찬바람 맞으면서 일 안 하지 않고 그냥 아빠가 지금 뭐 입으로 그래도 유튜브라도 요렇게 그렇게 하고 있는 거 아니야.
음,
젊어서 아빠가 그래도 정석 투자를 했다고 아빠는 그런 대로. 아들이 뭔 말인지 알아들었나?
네.
아들도 지금부터 제대로 배워가지고 정석 투자해서 자본가의 길을 걸으라고. 그러면은 후회하지 않는 인생을 산다 이거야.
음,
예, 오늘은 아들하고 같이 주식 투자해서 후회하지 않는 투자 이런 거에 대해서 말씀드려봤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개골, 개골.